기법 중에 세발뜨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고 나머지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. 그래서 세발뜨기는 왼쪽에서 지금 시작했어. 먼저 바늘을 끼워주고, 자, 세 발을 뜰 때는 위에서 찝고,
선생님 이거 퇴실해야 되는 거죠? 왜 지금 중간 조퇴도.
<laughs> 그렇게 하고, 자, 세 발, 자, 여기 갔다가 뒤에서 한 땀만, 자, 밑에 실은 한 땀만 걸어 올려서 여기하고 같이 걸어주고, 그 다음에 다시 일자로 뜨고 밑에 단은 하나만, 한 땀만 걸어서 걸어 올려주고,
아, 미안 언니야. 중간에 가도 퇴실로 해야 돼. 몇 시간 밖에 응. 그러니까 안 가도 안 가면 택비 다 n분의 1에서 다 나머지 사람들 내야 되잖아.
자, 자,
맞다. 그럼 다 골치 아프네.
이렇게 여기 세발뜨기입니다.
내일 뵐게요.
세발뜨기. 자, 여기서 끝내고 응가.
내일 봐.